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KBO 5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O 총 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24승 1무 24패 두산 대 19승 3무 29패 한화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KT 원정에서 2연패를 당하며 지난주 2승 3패를 기록한 두산과 일요일 홈에서 삼성 상대로 10대5 승리를 기록하며 2연패에서 벗어나는 가운데 지난주 3승 3패를 기록한 한화의 만남이다. 올 시즌 첫 등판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장원준 투수는 믿음이 덜어지는 선발 카드라고 생각된다. 선발 힘싸움의 결과가 승패로 직결될 것으로 예상되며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장민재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선발 매치업이다. 한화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화, 승, 핸디캡, 한화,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22승 0무 32패 키움 대 32승 1무 20패 LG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원정에서 SSG 상대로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를 기록하는 가운데 지난주 2승 4패를 기록한 키움과 홈에서 NC 상대로 3연패를 당하며 2승 4패를 기록한 LG의 만남이다. 홈과 원정에 따른 투구 내용의 차이와 지난 시즌 상대전 기록에서 차이를 체크해야 하는 경기다. 선발 싸움에서 요키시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다. 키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키움, 승, 핸디캡, 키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23승 0무 24패 기아 대 32승 1무 18패 SSG 랜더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일요일 원정에서 롯데 상대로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를 기록하는 가운데 지난주 3승 2패를 기록한 기아와 일요일 홈에서 키움 상대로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를 기록했지만 4승 2패 성적으로 지난주 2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한 SSG의 만남이다. 선발 싸움에서 생소함이라는 추가적인 무기가 장착되는 엘리아스 투수가 우위에 있으며 타선의 집중력도 SSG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타이밍이다. SSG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SSG 랜더스, 승, 핸디캡, SSG 랜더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29승 0무 19패의 롯데 대 18승 2무 30패의 KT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일요일 홈에서 기아 상대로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를 기록하는 가운데 3승 3패를 기록한 롯데와 홈에서 두산 상대로 2연승을 만들어내며 2승 3패를 기록한 KT의 만남이다. 5월 들어서 안경 쓴 토종 에이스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 박세웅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는 경기다. 반면 고영표 투수는 올 시즌 홈에서는 5경기 2승 1.52 기록으로 강점을 갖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아쉬운 모습이 나타난 상황. 롯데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롯데, 승, 핸디캡, 롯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22승 0무 28패 삼성 대 26승 0무 23패 NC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일요일 한화 원정에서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를 기록하는 가운데 지난주 3승 3패를 기록한 삼성과 원정에서 LG 상대로 3연승을 만들어내며 지난주 4승 1패를 기록한 NC의 만남이다. 5월 4경기에서 2승 1.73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상대전에서 좋은 기억이 있는 백정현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와이드너 투수의 대항마가 되어줄 것이다. 또한 테일러 와이드너 투수가 올 시즌 첫 등판에서 무실점 승리를 투구를 기록했지만 구종이 단조로운 모습이 나타났다. 삼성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삼성, 승, 핸디캡, 삼성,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